세계적인 팝스타 브루노 마스가 그룹 블랙핑크 멤버 로제에게 한국식 술 게임을 배운 것으로 알려졌다. 로제는 십칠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브루노 마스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브루노에게 한국의 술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가르쳤던 밤이라는 설명을 덧붙였다. 이에 브루노 마스는 아주 재밌었어. 기억해? 내가 나에게 키스하려고 했잖아. 아주 이상했어라는 댓글을 남겨 눈길을 끌었다. 이후 브루노 마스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게시글을 올려 해당 술 게임 상황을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그는 이 사진이 내가 로제에게 한국식 술 게임을 소개받았던 때였다며 어느 순간 로제는 내게 키스하려고 했고 나는 와, 로제. 이것도 게임의 일부야? 라고 물었다고 했다. 이어 그녀, 로제는 아니, 난 이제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지해지려 한다고 답했다. 나는 그만해, 이제 무서워라고 했는데 그걸 제외하면 멋진 날이었다라고 적었다. 이에 누리꾼들은 두 사람이 협업하는 신곡의 가사 내용인가? 이게 뭔가의 티저이길 바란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두 가수가 뭉쳤다 등 기대감을 드러냈다. 앞서 로제는 지난달 마스를 비롯해 콜드플레이, 에드시런 등이 속해 있는 애틀랜틱 레코드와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블랙핑크 메인 보컬인 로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솔로 싱글 알, 아를 발표했다. 이 앨범의 타이틀곡 On the Ground, On the Ground는 당시 빌보드 글로벌 이백에서 일 위를 기록했으며 빌보드 핫백에 이름을 올렸다. 로제는 지난 유월에는 블랙핑크의 프로듀서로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온 테디가 이끄는 더블랙 레이블과 개인 활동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했다. 브루노 마스는 미국의 싱어송라이터이자 프로듀서로 Marry You, Marry You, When I Was Your Man, When I Was Your Man 등 다수의 히트곡을 냈다.